네가 랩을 하는 걸 보여줘야 된다 해서 <laughs> 그 당시에 몰디브는 정말 장난 아니거든요. 예뻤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성 듀오 허쉬 출신의 싱어송라이터 김일진입니다. 구십구 년도 십이월에 앨범 발매를 하고 그리고 이천 년도 일월부터 예, 활동을 했어요. 허쉬라는 이름으로. 그런 다음에 아, 저희가 이제 각자의 길을 걷기로 하고 각각 이제 솔로 앨범을 낸 게 이천이 년도, 그땐 일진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솔로 앨범을 내서 활동을 하고요. 그 이후로 이제 비엔나로 유학을 가서 팔 년 동안 비엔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귀국 후에는 김일진이라는 이름으로 피아노 그리고 싱어송라이터로 활동하고 있어요. 그 다른 팀원 언니도 그 싱어송라이터를 꿈꾸는 그런 피아니스트 출신의 그 클래식 학도였고요. 저도 이제 클래식 음악으로 해서 이제 싱어송라이터의 꿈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여성 듀오입니다. 언니가 전화를 한번 주더라고요. 보자고. 그래서 만난 그 자리에 그 허쉬의 그 프로듀서 박근태 오빠가 있었어요. 저를 딱 보자마자 괜찮겠다. 사장님하고 딱 면담. 그리고 그냥 노래 한 줄도 안 들어보고 그냥 <laughs> 앨범까지 일사천리로 되게 재미있었어요. 그래서 팀명도 뭐 나중에 만들어진 거고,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제가 리더로 있던 그 여성 사인조 그룹을 제 손으로 <laughs> 해체를 시키고, 다 저 때문이죠. 그리고 언니는 어차피 솔로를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둘이 만나서 듀엣이 된 거예요. 그나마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아시는 그런 곡이 애인이고, 아, 가끔 그 홈쇼핑에서도 아직 <laughs> 나오더라고요. 저는 정말 애인을 타이틀로 너무너무 하고 싶었었어요. 근데 그 회사에서는 네가 랩을 하는 걸 보여줘야 된다 해서 <laughs> 예, 허쉬, 허쉬가 이제 타이틀이 되긴 했지만, 그 이후로 애인으로 활동했을 때 가장 많은 분들이 좀 많이 더 기억해 주시고 지금도 그 노래로 많이 기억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가장 예, 우리 히트곡이 아닌가 <laughs> 생각이 들고요. 다시 한번 나는 사랑에 또 빠졌어. 이번에는 달라 전과 비교하지 마. 허쉬의 허쉬로 저희가 이제 나와서 그 다음에 애인으로 후속곡까지 활동을 하고요. 그 사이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뭐 속옷 씨에프도 찍고 뭐 브이제이도 하고 이렇게 따로 또 같이 활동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음악적인 부분은 언니나 저나 이렇게 비슷한데 서로 이렇게 개성이 좀 많이 틀렸고 추구하는 음악 스타일이 좀 많이 틀려서 많이 다투고 <laughs> 많이 마음 상하고 하면서 따로 또 같이 활동하고, 예, 뭐 회사에서 좀 파격적인 대우를 해주셨어요. 뮤직비디오도 몰디브에 거의 이 주 정도. 그 당시에 몰디브면 정말 장난 아니거든요. 그냥 방송이 하나 생각이 나요. 이소라 프로포즈에 나갔었는데 그랜드 피아노를 한 대도 아니고 두 대를 올렸어요. 그래서 서로 마주보면서 미스티도 부르고 저희 노래도 불렀었거든요. 그때 무슨 정신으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거 당당하게 요구할 만큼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네. 예뻤습니다. 네. <laughs> 제가 제 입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너무 웃긴데, 제 이제 연예인 동료 중에 한 분이 언제 한번 얘기를 하더라고요. 주변 사람들한테 아, 진짜 어, 예뻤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질문지 보고 예뻤다 <laughs> 이렇게 얘기했죠. 이 집 앨범을 하고 나서 제가 앨범을 조금 먼저 냈는데 개망했죠. 뭔가 공부를 좀 더 해볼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너무 오랫동안 안 했잖아요. 안 해서 이게 될까 생각했는데 그게 도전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비엔나를 가서 어학부터 시작해서 시험 준비하고, 그리고 도전이라고 했던 게 된 거죠, 학교가. 예, 그래서 가장 나이 많은 학생으로 팔 년을 있게 됐어요. 혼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예, 저 주변도 돌아보고 제 자신도 돌아보고 하는 계기가 되고요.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지만 가장 또 중요하고 빛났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흥분을 좀 잘하는 스타일이라서요. 좋은 자리에 가면 제가 많이 더 좋아하고 또 뭔가 숙연하거나 슬픈 자리가 내가 무슨 무슨 일을 당한 것 마냥 좀 그러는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도 왜 슬픈 어떤 에세이라든가 소설 같은 거 보면 그 주인공이 너무 몰입해가지고 엔드 끝나고 나서도 그거를 막 주체를 못해서 괜히 피아노 앞에서 더 질질 울면서 피아노를 친다든가 그런 데서 곡이 나온다든가 그런 성격을 좀 가진 사람입니다. 요즘에는 제가 강아지를 입양해서 키운 지 한 일 년 정도 되어가요. 어떻게 좀 같이 쭉 오랫동안 같이 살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 수의학 좀 관심이 생겨서 일단 책 같은 거 사가지고 읽고 공부를 하고 있어요. 바리스타도 집에서 이렇게 자격증 따고 그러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요즘에 관심이 가고, 실용음악 교수입니다. <laughs> 그리고 영화음악, 드라마 위주로 음원 작업하고 있고, 소속사에서 이것저것 뭔가 이벤트를 많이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늘 동원돼서 공연도 하고 음원도 만들고 오늘처럼 이런 스케줄도 동원되고요. 물론 과거의 허쉬라는 타이틀이 항상 따라다니지만 즐겁게 열심히 겁나게 바쁘게 일하고 있습니다. 연말에 아마 좀 음원이 한, 한두 개 정도 예, 콜라보레이션 되어서 나올 거고요. 공연은 저희가 좀 했어요. 올해 이제 제 단독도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를 좀 언택트로 해서 당분간은 좀 쉬고 예, 이제 또 재충전을 해야죠.
슈가맨 때문에 언니 한 두 번 봤어요. 언니 결혼해서 정말 잘 계십니다. 그리고 그 신랑 되시는 분이 또 저하고도 되게 친해요. 드러머시거든요. 음악할 때부터 좋아하고 자주 만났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둘이 사귀더니 결혼을 해서 아들 낳고, 네, 지금 뭐 학부형 됐죠. 잘 살고 계세요. 허쉬는 이제 역사의 뒤안길로 <laughs> 들어갔고요. <laughs> 호처럼 허쉬의 김일진으로 예, 당분간은 저 혼자 이렇게 뭐 활동을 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조금 스타일을 다양하게 해보려고 해서 이렇게 저렇게 콜라보레이션들을 많이 기획 중이에요. 지금 같이 일하고 계신 대표님을 너무 잘 만나서 제가 음악하는 거, 활동하는 그런 영역들을 좀 객관적으로 지경을 좀 넓혀주신다 그럴까? 예, 또 조만간 드라마 오에스티도 예, 제가 가수 입장으로 노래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런 여러 가지 계획들이 앞으로 한 오 년 동안만이라도 예, 좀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그 다음은 이제 가르쳐야겠죠. 후학. 네. 아, 재밌을 것 같았습니다. <laughs> 질문지 보고 뭐 어떻게 하, 진행되는지 보니까 되게 재밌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네, 아, 하자 하자. <laughs> 그리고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왔고요. 사실 정말 재밌게 놀다 간 기분이 드네요. 뭐 여전히 좀 힘드신 가운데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무반주로 노래를 When October Goes의 마지막 난 이걸 뛰어넘어야 해요 라는 가사로 시작합니다. I should be over it now, I know. It doesn't matter much how old I grow. I hate to see October go. <laughs> 감사합니다. 힘드시고 예, 화이팅이에요. 아, 요즘 뭐하니 인터뷰에 응했는데 저 와가지고 정말 잘 놀고 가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계속 쭉 음, 봐주시고 음, 또 즐거운 재밌는 컨텐츠가 많이 올라온다고 하니까 예, 계속 기대해 주시고 또 매일매일 또 들어와서 관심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허쉬 김일진의 인터뷰 이후 근황이 궁금하신 다른 분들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허쉬의 김일진이었습니다.